네, 반갑습니다. 6월 6일 현충일, 오늘 공휴일인데 여러분 오늘도 뜻깊은 하루 보내시면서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오바댜하고 나훔의 말씀으로 두 가지 말씀을 가지고 합니다. 우리가 보통 이제 오바댜 그러면 찾기도 힘들고 한 장밖에 되지 않아서 잘 읽지도 않고 내용도 이해되지 않습니다만 오늘 한번 읽고 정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바댜는 소선지자입니다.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대선지자, 소선지자 그런데 하나님 사역에 소선지자가 있고 대선지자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냥 분량에 따라서 뭐 이사야, 예레미야, 뭐 에스겔 이런 사람들을 분량이 많다 보니까 대선지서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오바댜, 미가, 나훔 이런 사람들을 장수가 작기 때문에 소선지서 또 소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할 뿐입니다. 오늘 그 나훔 하기 전에 이제 오바댜는 한마디로 이제 에돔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바댜는 에돔이다. 에돔의 심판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에돔이 누구냐? 여러분, 그 에돔의 동생이 야곱이잖아요. 야곱. 그래서 쌍둥이 에돔과 창세기에 보면 에서와 야곱이 있는데 그 야곱의 별명이 에돔입니다. 에돔이 그 팥죽 사건으로 인하여서 장자의 명분을 놓쳐버리고 이제 그 야곱에게 넘어갑니다. 그래서 나중에 아버지가 이제 그 축복을 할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힘이 있고 강성하고 또 용감하고 싸움을 잘하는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나중에 이스라엘과 함께 항상 싸우고 싸우면서 지는 그런 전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얘네들이 언제 한번 충돌이 또 일어나냐면 그 모세를 따라서 광야를 하면서 이제 그 광야를 이렇게 활보할 때에 그 길을 열어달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에돔 족속이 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싸움을 하면 틀림없이 죽을 에돔 나라가 죽을 것인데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형제간이니 싸우지 말라라고 말리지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나중에 사울 왕과 다윗 왕 때도 끊임없이 전쟁에 속국이 에돔 나라가 되고 전쟁에 지게 되는, 그래서 동생 나라가 언제나 승리하는 이스라엘이 되었고 에돔 족속은 언제나 지고 속국이 되는 그런 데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에돔 족속이 왜 심판을 받냐고 이야기 우리가 할 수 있냐면, 그 남유다가 어려움에 처해졌습니다. 바벨론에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나라가 패망한 위기에 되는 그 모습을 보고 고소하다, 잘됐다라고 비웃습니다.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너희도 심판해서 교만해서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지금 오바댜를 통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남이 잘못된 거에 대해서 공격하고 비웃고 이런 것들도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말씀 우리 오바댜를 통하여서 한번 이야기를 정리해 보고요. 그 다음에 바로 나훔으로 넘어가면, 나훔은 그 아수르 나라의 니느웨 성, 수도죠, 수도. 니느웨 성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한 이야기입니다. 근데 그로부터 한 150여 년 전에 한번 니느웨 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라고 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. 그게 요나였어요. 요나 때는 요나가 이제 말을 듣지 않고 심판을 전하기 싫어서 도망가고 그랬는데, 나중에 그 심판을 전하니까 바로 회개하고 나라가 지속이 됩니다. 그런데 그로부터 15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교만하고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나훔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들은 이제 멸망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. 그들은 첫 번째는 회개했지만 두 번째는 회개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. 니느웨, 그러니까 지금 이 나훔의 1, 2, 3장이 니느웨에 대한 묘사입니다. 뭐 파멸에 대한 예언이 1장이라고 하면 2장은 파멸에 대한 적극적인 묘사고 3장에는 왜 너희들이 파멸할 수밖에 없는지 그 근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의 나라가 부강해서도 그 나라가 잘해서가 아니라 이 아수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매로 들었던 나라예요. 근데 그들은 그들이 스스로 부강해서 잘나서 잘해서 이렇게 나라가 잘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게 교만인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니느웨도 멸망을 합니다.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지요. 그래서 마지막 그 나훔 3장에 가면 니느웨의 파멸에 대한 근거를 이야기를 하는데, 이 아수르 나라가 한 100년 정도 유지가 됩니다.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무너지고요.
그들은 가장 큰 죄를 3장 4절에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우상숭배를 합니다. 여신을 섬기면서 마술을 가지고 어떤 음녀들과 함께 음행을 행하고 또 다른 나라를 미혹하고 다른 나라에서 안 좋은 영향을 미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이나 결국에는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무너뜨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 나훔이나 또 오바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게 뭐가 있냐면, 하나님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한다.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살다 보면 그래도 우리는 조금 더 나은 하나님의 자녀인데, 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, 우리는 경건한 주님의 자녀인데 라고 하면서 우리는 좀 뭔가 어려움에 처하고 하나님이 좀 돌봐주지 않는 것 같은데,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뭔가 잘되고 부강하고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님 좀 이거는 불합리합니다 이 생각할 수 있는데요. 결국에는 그들이나 우리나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굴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데에 어려움에 처하고 우리의 의를 드러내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든 아니든 꺾으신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악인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꺾으신다는 그 사실이 여러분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우리가 우리의 의를 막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막 함부로 행하거나 말하거나 교회를 이렇게 세워가는데 훼손하거나 이렇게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, 우리가 그분을 믿고 잘 따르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세워나가는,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는 우리 교회, 주님이 기뻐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 오바댜 나훔의 말씀을 통하여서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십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의인의 길에 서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순종의 길을 가려고 애를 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지혜와 분별 속에서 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